안녕하세요. 단짝크루의 환희입니다. 오늘은 어, <clears throat> 그, 이 초대형 합체 딱지를 해볼 건데요. 현목씨도 이걸 한번 리뷰했습니다. 제가 사준 거고요. 어, 한번 읽어보죠. 저 이 위에는, 이쪽에는, 어, 이 뿔드락, 이 어떤 드래곤이 있는데요. 이게 완전 좋은 건지는 모르겠고요. 이렇게 보이시는지는 이, 이 드래곤이요. 이거, 이거. 이게 이렇게 생겼습니다. 거꾸로 봤을 때. 네. 이게 뿔도 있고요. 이게 파워 유닛이라는 건데요. 어, 와, 이게 제일 삼 단 콤보로 제일 좋은 거래요. 이거 천 원이고요. 뒤에는 이렇게 모아보세요 써있는데요. 그 모아보세요 요거는 눈베어, 케르베오스, 아이언트, 데로테라, 셀러, 초록용, 라몽, 레이스, 부구마, 라이킨 스토리, 히포크라스, 뿔드래곤. 오! 아까 그 레어 드래곤 같은 그 뿔드래곤이 있네요. 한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네. 개봉을 해볼게요. 이걸 제가 한번 꺼내볼게요. 여기는 메달이 이렇게 메달인데 이런 무섭수라는 메달과 이렇게 코인 같은 게 들어있어요. 과연 어떻게 됐을까? 이렇게 써있는데요. 어? 뿔드래곤이다! 아까 그 레어, 레어라고 했잖아요. 오! 그거 황금딱지 뽑혔어요! 헐! 저 이거 뽑혔습니다. 대박! 헐! 헐! 대박! 헐! 오씨. 헐. 진심세. 와, 뿔드래곤이라고 하는데요? 헐. 진짜 좋아. 그럼 여기까지 단짝크루의 환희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. 그럼 안녕.